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때 열둘 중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 하느냐 하니 그들이 은 삼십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아멘, 아멘. 대한민국 역사에 을사오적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대한제국의 신하로서 국권 수호에 앞장서야 할 사람들이 생각지도 않게 국가를 일본에 팔아넘긴 일에 앞장섰던 사람들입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 국민들은 이들을 용서할 수 없는 사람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도 십자가 사건 중에 오적이 있습니다. 주님을 가장 앞장서서 따르고 순종해야 하는 사람들의 생각지도 않은 배반이 있습니다. 이 배반이 주님의 십자가의 길에 있었습니다. 어제는 대제사장의 십자가의 오적이라 묵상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백성에게 전하고 가르치는 일을 위해서 거룩하게 기름 부어 세움받은 대제사장의 배신을 보았습니다. 오직 자기 유익을 위해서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다가 십자가의 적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유다는 자기 발로 걸어서 대제사장에게 나가서 은 삼십을 받고 예수님을 팔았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가룟 유다를 말할 때마다 따라다니는 수식어가 있습니다. 예수를 판 자, 마태복음 십 장 사 절, 마가복음 삼 장 십구 절, 예수님을 파는 자가 될, 누가복음 육 장 십육 절, 예수를 잡아줄, 요한복음 십이 장 사 절, 이런 말들이 수식어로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누구입니까? 그는 원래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의 열둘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칠십 명 가운데 한 사람도 아닙니다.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서 함께 늘 따라다녔던 열두 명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 제자로 부름을 받고 예수님의 공생애 삼 년을 함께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특별히 그는 제자들 중에서 재정을 담당하는 직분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돈궤를 맡은 사람이다. 요한복음 십이 장 육 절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재정을 감당한다는 것, 재정을 담당한다는 것은 신뢰를 받았다는 뜻입니다. 아무에게나 회계를 맡기지 않, 않잖아요. 누구보다 예수님께 재정적인 면에서 신뢰를 받았습니다. 또한 재정을 담당한다는 것은 항상 예수님 가까이에 그림자처럼 함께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혼자 자기 독단적으로 지출하는 거 아니잖아요. 예수님께 그래도 상의는 해야 되지 않을까요? 예수님께 물어보아 지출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마도 예수님의 눈빛 결제를 받고 재정을 지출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가장 가까이서 들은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늘 예수님의 지척에 있어야 했습니다. 물어봐야 되니까요. 예수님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거 어떻게 할까요? 또 부족하면 예수님께 요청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수님 부족합니다. 오병이어 기적의 현장에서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 사람들 다 먹이려면 돈이 얼마가 필요하다는 그, 어, 계산도 했던 사람이 아마도 가룟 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을까요? 어쩌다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을 파는 사람이 되었을까요? 왜냐하면 유다의 관심이 항상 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예가 있습니다. 베다니의 마리아가 비싼 향유를 예수님 발에 쏟아 부었을 때 가룟 유다에 대한 평가가 나옵니다. 이 평가는 제자들 사이에서 이미 일반화되었던 유다에 대한 평가입니다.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은 것을 훔쳐감이로라. 요한복음 십이 장 육 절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과 함께 하면서 재정이 생길 때마다 돈을 훔쳐간 일이 습관이 되어 있었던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제자들은 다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을 안 하시고 가만히 놔두시는 겁니다. 예수님도 그 사실을 아셨고 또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유다를 여전히 재정을 담당하는 일을 하도록 맡겨 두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십자가에 박히시던 그날까지도 그는 재정 담당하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변할 기회를 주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 살면서 말씀으로 성장하는 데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참 안타깝지 않습니까? 가장 가까이서 예수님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 질문할 수 있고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 정작 예수님께서 전하시는 말씀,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을 통해서 자라는데, 영적으로 자라는 데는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돈을 가져가는 일에만 몰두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보다는 돈 버는 일이 더 중요하였습니다. 이러한 그의 습관을 사탄이 틈타게 되었습니다. 돈을 훔쳐, 훔쳐가다가 급기야는 자기 스승을 팔아넘기는 일도 주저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야고보서 말씀에 생각이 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이런 말씀입니다. 작은 도둑질이 결국은 스승을 파는 일에도 담대하게 된 것입니다. 사탄이 이러한 마음에 들어갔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그래서 예수님 몸값도 돈이 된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무서운 생각입니까? 이 생각을 가지고도 두려움을 가지지 않았던 유다입니다. 오늘 말씀 십오 절에 보면은 대제사장을 만난 자리에서 예수님의 몸값을 흥정하는 여유도 보이게, 보이게 됩니다. 얼마를 주려느냐 이렇게 흥정하는 거죠. 완전히 마귀에게 사로잡힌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죄가 장성하니 자기 생명도 사망으로 감을 느끼지 못하였습니다. 영적으로 무감각한 거죠. 결국 돈은 유다를 행복하게 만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걸 기억해야 합니다. 유다가 그토록 사랑한 돈이 유다를 망하게 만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십자가의 적이 누굽니까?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돈이 먼저인 사람이 십자가의 적입니다. 예수님을 돈 버는 수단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십자가의 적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오직 돈이 먼저인 사람이 십자가의 적입니다. 나를 돌아봅니다. 예수님 믿으면서도 직분을 감당하면서도 돈이 예수님보다 먼저가 아닙니까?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내가 맡은 직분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직분을, 그 예수님 믿는 것을 돈 버는 수단으로 생각하지 않습니까? 이 시간 잠잠히 생각하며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십자가의 적입니다. 이 시간 그렇게 기도하시고 또 나를 돌아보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의 오적 두 번째로 가룟 유다를 묵상하였습니다.
누가 오적이 되었습니까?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제자도 십자가의 적이 되었습니다. 왜 적이 되었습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돈 버는 수단이 되다가 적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면서도 말씀으로 가까이 성장하지 않고 그 말씀을 무시하고 오직 돈 버는 데만 생각하다가 십자가의 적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제가 그런 사람이 아닙니까? 직분을 감당하면서도 오직 돈이 먼저인 제가 아닙니까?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용서하여 주셔서 우리가 이 시간 십자가의 적에서 거듭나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유다에게 기회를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주신 기회를 저희들이 붙잡고 우리가 온전한 주의 제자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